<gasps> 아니 뭐야? 아니 휴지 휴지 어딨어 이거? 지금 상황이 거의 뭐 진돗개 세 마리 발령인데 이 정도면? 헤이! 샘! 톰? 누구야? 저 사람 사람 있어요? 나 빼고 몰카 하는 거야? 누, 뭐야? 뭐야 방금? 애니? 애니 너야? 아니 씨 갑자기 왜 여기서 울고 계세요? 어? 어? 어 갔다. 오 깜짝이야 씨. 아 뭐 뭐지? 불 좀 켜줄래? 뭐야? 환기하고 있는 건가? 냄새가 좀 지리긴 해. 뭐야? 누가 지금 과자 먹고 있는데요? 아, 향기롭긴 해 확실히. 군침 싹 돌거든요. 아 뭔데 또? 뭐야?
살려줘.
그렇게 나가고 싶어?
냄새 때문에 못 있겠어.
빨리 휴지 가져와. 가져오면 보내줄 테니까. 아니 뭐야 갑자기 접신하는데요 혼자? 냄새가 그 정도인가? 이 정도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예? 아, 아씨, 저 저거 솔로 어떻게 안 되나? 안 되겠지? 비상. 어, 오씨 깜짝이야. 나 주는 거야? 너 착한 녀석이었구나. 아니 근데 휴지 색깔이 좀 이상한데? 이걸로 닦으면 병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 어, 어 일단 닦아, 일단 닦아. 일단은 처리해. 엄마, 아빠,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좀, 좀 간지럽지?